오늘은 빌라 현장에 왔고요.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 있는 좀 큰 규모의 빌라입니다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우, 냄새.
어, 냄새.
장화 신었어요. 나 장화 신고 들어.
아, 참. <laughs> 일단 역류를 했네요.
예, 예, 예.
네.
지금
와.
뭐가 문제냐면 저게 용, 우리가 물을 안 썼는데도 저게 역류가 된다는 게 공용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응, 응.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 저희가 이제 내려가서 배관 먼저 파악하고 밑에서 보통은 다 작업을 할 거예요.
네.
자, 오늘 신과장, 배차장과 함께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여기 아까 우리 역류했던 백일 호 바닥 하수구 같거든? 여기 내려가서 이렇게 들어가잖아. 들어가서 여기 요 피트층에 있는 이제 큰 백이십오에 연결되거든. 근데 지금 어쨌거나 여기가 일단은 막힌 것 같거든. 근데 여기서 따면 다 넘을 것 같아. 거기서 이쪽을 한번 태워서 작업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합시다. 일단, 일단 이 횡주관은 저 끝까지 한번 해야 돼. 메인을 저 이게 저기서부터 이제 일자로 쭉 오는 거거든. 자, 일단 이 횡주관 거리를 한번 재볼게. 일, 이, 삼. 거의 오십 미터 되네. 오십 미터. 저기서 여기까지 피트층이 있네. 이 피트층 안에 배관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. 예, 요 배관이네. 자, 요 배관을 태워서 세척을 하겠습니다. 청소할 수 있는 곳에 타공을 하겠습니다. 이번에 한번 오십 밀리미터 한번 태워볼게요. 나머지도 올려봐요. 탔어. 기름물 엄청 나오네요. 어, 기름 많이 나와요. 어, 터졌다.
엘보? 네.
네, 빵 터졌습니다. 엘보 태워야 되나?
그쵸, 엘보 타야 이제 싱크대 쪽 보러 가니까 지금 딱 엘보래요.
응, 탔어. 봐봐.
어, 지금 엘보 지나갔거든? 어, 트램까지 가면 알려줘.
오케이, 트림이래요.
자, 지금 메인관에서 하수라인 횡구관까지 왔고요. 여기 엘보를 지나서 지금 여기까지 고압호스가 와 있습니다. 예, 세척을 하고 나서 물이 다 빠졌습니다. 아까 이, 이만큼 다 차 있었는데 지금 말끔히 물이 다 빠졌네요. 다 빠졌죠?
네, 그러네.
<laughs> 예, 그래서 저희 맞아요.
밑에 공용 그게 막힌 거예요?
그래서 제가 일 차 작업은 다 했고요.
네.
이제 아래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깨끗해질 때까지 작업을 할 겁니다.
이게 다 통수가 돼서 여기서 바로 작업하겠습니다. 자, 세척은 잘 됐고요. 음, 지금 일 층에서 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아주 물소리가 시원하게 잘 들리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일 호 하수구, 어, 거실하고 싱크대 공동 가지관이고요. 가지관이 지금 말도 안 됩니다. 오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. 오십 밀리미터로. 네, 여기 보이시죠? 오십 밀리미터. 오십 배관으로 되어 있어요. 야, 이건 좀 설계가 아주 좀 처음부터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. 그럼 보겠습니다. 네, 청소는 아주 잘 됐고요. 아, 역시나 경사가 많이 안 좋네요. 네, 물이 반 정도 차이네요. 반. 오십 밀리미터 배관에. 자, 이건 일 층에서 지금 사용하는 물이 잘 떨어지고 있고요. 네, 청소는 아주 잘 됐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공용 전체 메인 백오십짜리 배관 청소합시다. 스핀 노즐로 세척을 하겠습니다. 자, 오십 미터짜리 긴 구간이고요. 네, 끊임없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끊임없이. 네.
십 미터 다 들어갔습니다. 위쪽으로는 다 했고요. 이제 나가는 쪽으로 한 십 미터 구간 마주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끝이네요. 오수받이 쪽이네요. 오수받이 쪽. 어, 온수라 그냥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네요. 우리가 이제 중간 지점에서 저기 사동 쪽으로 일단 여러 번 했습니다. 저희 장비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. 네, 아주 깨끗하게 잘 청소가 됐고요. 위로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다행히 메인 횡주관은 경사도가 좋네요, 아주. 네. 네. 청소가 잘 됐고요. 자, 밴드로 안전하게 채웠습니다. 공용관 쪽은 다 지금 작업을 했는데, 근데 요 관이 좀 작아요.
네. 네.
공용관 치고는 좀 작고 경사가 좀 안 좋아요.
아, 일 호 라인이 다.
예, 일 호 라인에 그, 그쵸, 그쵸.
지금 일 호 라인이 문제인 거죠, 지금.
그렇게 문제가 되고, 이제 뭐 전체 그 큰 관이 있어요. 그것도 청소를 한번 다 했고요.
어디가 꽉 막힌 거예요, 그럼?
요 구간이 사실 문제가 많았던 거예요.
일에 일 라인, 일 호 라인.
일, 일 라인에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빌라주택 메인 행주관 또 일 호 라인 세척을 완료했습니다. 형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가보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